스카, 안녕하세요. 조이삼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도 알고 나서 유레카 외치고 지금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 사용 꿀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리그에서 POE를 하더라도 스탠다드 거래 제한이 올 수 있는 방법. 기본적인 설정으로는 리그에 접속해 있을 경우 거래소의 아이템은 리그만 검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리그가 반복되어 오면서 리그만 하셨던 분들이더라도 판매했던 아이템들이 스탠다드 서버에 넘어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 설정 하나만 해놓으시면 리그에서 플레이하더라도 스탠다드 아이템에 대한 구매 문의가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래소의 우측 상단 설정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맨 처음에 보이는 계정 설정의 온라인 상태를 보게 되면 내 상태 표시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상태 표시를 모든 리그에서 내 상태 표시 이렇게 바꿔주시면 리그에서 플레이하더라도 스탠다드 서버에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고 반대로 스탠다드 서버에서 해당 리그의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도록 보여집니다. 단 이런 경우에 판매한 귓말이 오게 되면 귓말이 온 아이디를 꼭 복사하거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서버 간 재접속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막상 서버를 옮겼는데 아이디를 못 찾아 마냥 기다리거나 거래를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니면 프로그램 중 하나죠. POE 오버레이를 이용하시면 서버를 이동하더라도 거래 관련된 귓속말이 남아있어 편리하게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리그만 하시는 분이더라도 스탠다드 서버에서 정말 가치가 높은 아이템을 편리하게 판매를 할 수도 있고 알아볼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정말 유용한 필터 복사와 라이브 검색. 거래소에 검색된 아이템의 좌측 하단 돋보기 모양으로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요. 해당 아이템의 옵션이 아이템 필터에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찾는 아이템 검색 설정에 수정을 하고 싶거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아이템을 검색한 뒤 좌측에 보이는 라이브 검색 활성화를 누르게 되면 해당 조건의 아이템이 거래소에 등록되는 것을 실시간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종종 플레이 하시다 보면 아이템을 거래소에 올리자마자 어떻게 바로 알고 사고 싶다는 귓속말이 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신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라이브 검색 활성화를 걸어두고서 연락하는 방법이 대부분일 겁니다. 소개드린 두 가지를 활용해보면 거래소에 원하는 가격의 아이템이 없을 경우에 아이템을 검색하고 빠르게 필터의 아이템 조건을 검색하고 거래 필터에서 원하는 가격 조건을 설정한 뒤에 라이브 검색 활성화를 설정해 주시면 원하는 가격의 아이템이 거래소에 올라오는 것을 남들보다 빠르고 알고 그리고 구매도 먼저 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숨어있는 아이템을 찾을 수 있는 판매 형식 활용 방법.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 중에 옵션이나 조건이 까다로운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 거래소에 검색해보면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이 꽤 존재합니다. 만약 검색했는데 원하는 아이템이 안 보이는 경우 이 방법을 추가로 이용해보세요. 안 보이던 아이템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거래소 사이트에서 거래 필터 항목에 들어가 주세요. 즉시 구입 가격으로 설정되어 있는 판매 형식의 탭에서 모두로 바꾼 후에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판매자가 가격을 책정해 놓지 않는 아이템까지도 모두 검색이 가능합니다. 판매할 생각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판매자가 깜빡하고 가격을 설정해 놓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에서 구매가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판매 가격이 없더라도 가격 제한을 해보거나 DM으로 연락이 닿아 원하는 아이템을 구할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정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있다면 이렇게 조건을 바꿔서도 꼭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한번 알아두면 정말 유용한 거래소 능력치 그룹 활용법. 우측 하단에 보면 능력치 그룹 기능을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아이템의 옵션을 저격하여 검색이 가능합니다. 주로 많이 사용되는 부분만 소개드려 볼게요. 기본적으로 나타나 있는 검색은 밑에 해당하는 적은 옵션을 포함하는 아이템을 찾아주는 밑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모든 주문 스킬gem 레벨 1과 모든 번개 스킬 주문gem 레벨 1을 밑으로 해서 검색하면 두 가지 옵션이 모두 포함된 아이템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제외를 선택하여 적어주면 해당하는 옵션을 제외하고 검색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영향력 아이템을 제외하고 싶다면 제외 항목에 추가하고 거기에 영향력이 부여되어 있음을 선택해주고 검색하면 영향력이 없는 아이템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아까 소개드렸던 밑과 활용하면 자신이 원하는 옵션을 포함하면서 영향력이 없는 제외를 활용하는 걸 활용할 수도 있겠죠.
다음은 숫자 항목입니다. 숫자 항목을 추가하고 예를 들어 힘과 지능, 민첩 중 50 이상 붙은 두 가지가 포함된 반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숫자로 최소 두 가지이므로 2를 적어주고 옵션에 힘, 민첩, 지능의 조건을 최소 50으로 적어주면 힘, 민첩, 지능 중 두 가지 옵션이 50 이상 붙어있는 판매 중인 아이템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기능들도 유용할 수 있으나 자주 쓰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만 소개드리고, 만약 제가 소개하지 않은 알고 계신 유용한 검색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 주시면 저도 배우고 공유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찾는 아이템의 옵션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거래소에서 찾는 아이템의 옵션을 적을 때 아이템의 기능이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 Alt tab을 활용하시거나 왔다 갔다 하면서 귀찮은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또는 찾는 옵션이 퍼센트 숫자 등의 숫자가 포함된 확률 등의 옵션으로 검색하기가 난감할 때가 있으셨죠. 이럴 경우에 찾는 옵션의 단어들을 순서대로만 잘 입력하면 해당 항목을 아래에 나타나 주기 때문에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단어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물결표를 이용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내가 찾는 아이템이 그 효과를 받는 동안 이동속도 14% 증가 라는 옵션을 찾는다면 검색창에 물결표 효과 이동 정도만 입력해도 옵션 중에 그 단어가 들어간 옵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아래에 나타나 주기 때문에 기억이 정확하게 나지 않더라도 원하는 아이템 검색을 편하게 검색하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단, 순서대로 단어들을 입력해야 그 옵션이 나타난다는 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제가 POE를 해오면서 지금도 잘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 검색편 꿀팁 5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소개드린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그럼 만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스바.